안녕하십니까. 저번 강의에 이어가지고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할 때가 됐습니다. 자, 저번에 우리가 공부했던 것은 뭐였죠? 펜을 좀 골라보겠습니다. 저번에 좀 해놓고 나서 보니까 펜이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펜을 좀 골라놓고 작업을 해볼게요. 또 너무 굵고 이걸로 해볼까요? 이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agent MD랑 그 다음에 우리 skills죠. Skills의 개념을 익혔습니다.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에이전트가 이렇게 에이전트를 표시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전트가 채팅을 하기 전에 항상 읽는 문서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전역 설정이나 프로젝트 설정을 해놓고 이제 채팅창에서 항상 언제나 참고를 해서 읽는 문서라고 했었고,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문서를 포함해서 이 스킬에 꼭 필요한 코드라든지 아니면 에셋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다 모아놓은 특정 작업에 좀 더 핏하게 들어가는 이제 뭐 에이전트랑은 비슷하지만 그것보다는 그 일을 더 잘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어떤 패키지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오늘 알아야 할 것은 이제 서브에이전트입니다. 서브에이전트. 그래서 오늘은 서브에이전트 이야기를 할 겁니다. 여기까지 얘기를 하면은 커서에서 제공을 하는 우리가 이제 에이전트를 쓸 때 편의상 제공하는 모든 기능들을 다 익히게 된 건데, 자, 서브에이전트가 뭔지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서브에이전트가 왜 필요할까에 대한 이제 고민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서브에이전트는 왜 필요할까요? 자, 여기 에이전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 에이전트가 있는데 우리가 서브에이전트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자, 서브에이전트는 왜 필요할까요? 자, 얘가 서브에이전트입니다. 그리고 얘가 에이전트입니다. 자, 이게 필요한 이유는 아주 명확한데, 아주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자, 여러분들 우리가 커서에서 작업을 할 때 어떻게 작업을 하고 있죠? 에이전트랑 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에이전트한테 얘기를 하면 에이전트가 답변을 주는 식으로 우리가 일을 하고 있고, 에이전트한테 작업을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한 이제 뭐 agent MD나 아니면 우리가 스킬 같은 것들을 우리가 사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에이전트랑 우리가 대화를 할 때 context가 너무 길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우리가 context라고 하는 게 뭐죠? 우리가 context라고 부르는 것은 지금 제가 이제 작업을 시켜놓은 게 있는, 자, 이 채팅창입니다. 이 채팅창인데, 이 채팅창에서 우리가 작업이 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지거나 이 하나의 프롬프트에서 이제 해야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아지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자, 어떻게 될지 우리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이제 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상황을 생각을 좀 해볼게요. 자, 우리가 에이전트한테 뭘 시켰냐면요. 뭘 시킬 거냐면요. 요런 걸 시킨다고 해봅시다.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사이트를 다 만들어 놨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좀 고민이 생긴 거예요. 어떤 고민이 생겼냐면은 회원가입 기능을 만들어 놨는데 이걸 만들어 놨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 이메일 주소도 좀 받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메일 주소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이제 저장을 하려다 보니까 이미 만들어진 프로젝트에다가 얘한테 이메일까지도 저장을 할 수 있게 좀 이제 개선을 좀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할 때 얘가 어떤 작업을 할지 이제 좀 상상을 해보면은 좀 고민이 됩니다. 왜냐하면 얘가 무슨 작업을 이제 할 거냐면요. 이제 크게 좀 세 개를 좀 얘기를 해보면 일단 1번은 frontend 작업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이디, 패스워드 받아야 되는데 여기다 이제 이메일까지도 받아야겠죠. 그쵸? 그래서 일단 frontend 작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화면을 이제 수정을 한다라는 거죠. 아이디 입력하세요. 그다음에 패스워드 입력하세요. 원래 이것만 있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가 추가가 된 겁니다. 이메일도 입력을 하세요. 화면 개선 작업을 해야 됩니다. 화면 작업을 해야 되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뭘 해야 되냐면 화면만 개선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두 개만 한다라고 치겠습니다. 너무 세 개 하면 이제 설명이 복잡해지니까 뭐 적어도 두 개를 해야 되는 건 고민을 해야 될 여지가 있으니까요. 이제 원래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우리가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이제 저장하는 상태로 이제 뭔가 테이블을 구성을 하고 로직을 구성을 해놨었는데 이제 이메일을 저장해야 되다 보니까 이메일을 저장할 로직까지도 이제 그러니까 백엔드 로직을 이제 수정을 해야 됩니다. 즉 이제 에이전트한테 우리는 하나의 프롬프트를 날렸지만 사실은 이 프롬프트가 두 개의 작업을 하고 있고 화면과 이제 백엔드 작업을 이제 같이 frontend와 백엔드 작업을 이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이 에이전트가 생각할 수 있는 이 공간들, 이 공간을 우리가 이제 context window라고 부르죠. context라고 그냥 부르겠습니다. context라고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이제 이것의 양이 우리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보통 이제 200K가 이제 정해져 있는데 200K만큼 얘는 이제 이 안에서 작업을 하거나 이제 우리랑 얘기를 하면서 이제 본인이 코드를 작성하기도 하고 적용하기도 하고 이제 하는 등 이제 이런 작업들을 여기에서 하는 건데 이제 문제는 이 두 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넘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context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에이전트가 약간 멍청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내가 해야 되는 작업은 하나지만 이제 어차피 frontend랑 백엔드랑 따로 작업해도 되는 거 아니야? 두 개는 관련이 있긴 하지만 따로 작업할 수 있는 거잖아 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얘를 빼내가지고 다른 context에서 이제 작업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 분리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즉 context가 이제 섞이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frontend는 frontend만 하고 백엔드 작업은 백엔드 작업만 하고 이제 이런 걸 하면 좋겠는데 이제 이런 걸 어떻게 할까 이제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오게 된 게 이제 서브에이전트 개념입니다. 이제 어떻게 된 것이냐. 자, 우리가 만약에 이제 이메일을 붙이고 싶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서브에이전트를 두 개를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이제 좀 감이 오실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더듬이를 다 지워버렸네요. 잊어지네요. 자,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내가 이제 에이전트한테 나는 얘기를 하지만 나는 에이전트한테 얘기를 합니다. 야, 이메일 좀 붙여봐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얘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frontend, backend랑 따로 작업을 시켜야겠다. 그래서 서브에이전트를 부릅니다. 근데 이 서브에이전트 얘는 frontend를 잘하는 녀석이고 얘는 백엔드를 잘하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너는 가서 백엔드 수정하고 너는 가서 frontend를 수정을 해라. 그러면 얘네끼리 context를 따로 만들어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 context가 섞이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context가 깨끗해지면서 작업을 좀 더 집중도 있게 진행을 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에이전트랑 이제 대화를 할 때 미리 내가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이제 큰 갈래, 작업의 갈래가 있다면은 서브에이전트를 두고 서브에이전트한테 작업을 시키면 좀 더 집중도 있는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서브에이전트를 두고 작업을 하면은 굉장히 이제 결과물이 좋아지는 편으로 좀 더 무게중심이 이동한다라는 개념이 서브에이전트입니다. 그래서 서브에이전트는 사실 어려울 게 없어요. 우리가 이제 작업 반장이 있으면, 총책임자가 있으면 총책임자한테만 우리는 얘기를 하고, 만약에 이 사람이 거느리고 있는 전문가들이 있겠죠. 전문가들이 있으면 전문가들을 그때그때 맞춰가지고 불러가지고 쓴다라는 개념이 서브에이전트의 개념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이런 걸 그럼 왜 해야 되냐라고 하면 이제 저는 이제 context가 이제 섞인다라는 얘기를 이제 지금 되게 많이 했는데, 여러분이 그 미술을 하실 때 이제 색칠을 하잖아요. 근데 붓을 하나만 씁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그럼 이제 이 계속 물로 씻어줘야 돼요. 그래갖고 다시 색칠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그렇다라고 이게 씻는 과정이 불편해서 색을 막 찍어서 써요. 막 찍어서 쓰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이제 붓이 점점 검해집니다. 색이 섞이면 검해지죠. 이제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색을 칠할 때는 각 색에 맞는 붓을 놔두고 있다가 그 붓을 적절하게 골라가지고 칠하는 게 좋겠죠. 그래야 색깔이 안 섞이고 작업을 빨리빨리 진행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 뭐 이런 개념이라고 이해해도 됩니다. 여기서 이제 물에 씻는다라는 건 대화 세션을 새로 만드는 거죠. context가 이제 꽉 차서 이제 얘가 멍청해지면은 채팅을 새로 만드는 거고, 여기는 채팅을 따로 관리하는 건데 서브에이전트 개념으로다가 관리하는 거죠. 뭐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서브에이전트는 충분히 이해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반복돼서 얘기되고 있는 것은 작업을 큰 갈래로 나눴을 때 전문가가 나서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면 서브 에이전트를 두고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좋다가 아닙니다. 서브 에이전트를 했을 때 좋은 경우가 있고, 사실 방금 전에 든 이제 예시에서 frontend랑 백엔드를 나눠서 이제 작업을 할 때 frontend 작업을 이제 해야 될 때 명확한 이제 frontend의 방향성이 있어요. 디자인의 방향성이라든지 frontend에 대한 이 코드의 방향성이 명확하게 있다면, 명확하다면 사실은 서브 에이전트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skills가 낫겠죠.
왜냐하면 skills 안에는 frontend를 이렇게 해라 라는 지침이나 자료들이 훨씬 더 잘 있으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훨씬 더 의도한 방향으로 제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의 실력이라든지 우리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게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에이전트한테 맡기는 게 낫겠죠. 대신에 에이전트는 역할 정도 주는 겁니다. 너는 frontend 전문가고 기술은 뭘 쓸 거고 이런 디자인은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고 뭔진 모르지만 이런 방향으로 디자인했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서 이런 지침이 있는 서브 에이전트한테 하면은 아주 명확한 거를 우리가 지시는 하지 않았지만 얘가 알아서 할 거기 때문에 좀 더 그래도 작업이 명확해진다는 점이 있죠. 어쨌든 context도 섞이지 않으니까 얘가 좀 덜 멍청하게 행동할 거고요. 그래서 이런 장점을 누리기 위해서 서브 에이전트를 쓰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론은 끝났고요. 서브 에이전트를 어떻게 쓰는 건지 커서에서 간단하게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이제 테스트 삼아가지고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있는데 작업을 이제 말하는 사이에 뭐 다 했네요. 근데 제가 이제 그냥 이것저것 이제 테스트를 좀 해보고 있는데 서브 에이전트를 만들려면 오른쪽 위에 있는 이 톱니바퀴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Cursor Settings를 누르신 다음에 Rules Skills Sub Agents라는 여기 이 탭을 들어가시고 여기에서 이 서브 에이전트라는 항목을 확인하신 다음에 여기서 plus new를 누르셔가지고 내가 만들고 싶은 서브 에이전트를 이야기를 하면 얘가 서브 에이전트를 만들어줄 겁니다. 당연히 플랜으로 하셔가지고 어떤 서브 에이전트를 만들지 좀 더 명확하게 프롬프트를 날려서 더 명확한 서브 에이전트를 만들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오늘 그냥 시험 삼아가지고 이제 clean architecture랑 이제 TDD, 그러니까 Test Driven Development인가? 뭐 아무튼 그건데 그거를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서브 에이전트도 하나 만들어 봤고요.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개념이 어느 정도 명확하게 좀 이해가 된 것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그렇게 해보라고. 즉 이제 프로젝트를 구성을 할 때 얘 같은 경우는 역할이 뭐냐면은 clean architecture랑 Test Driven Development TDD라고 그냥 얘기하겠습니다. 테스트 주도 개발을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검사를 해가지고 크게 문제가 있으면 얘가 등장을 해서 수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뭐 데이터베이스 전문가도 제가 하나 놔뒀어요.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제가 이제 Prisma ORM을 써가지고 지금은 이제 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MySQL을 이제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Prisma를 이제 쓰고 있는 상태니까 넌 이걸 아는 상태에서 데이터베이스는 이렇게 관리를 해라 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뭐 만들어 놨어요. 뭔지 모릅니다. 저도 자세히는 몰라요. 그냥 제가 아는 정도는 뭐 예를 들어 스키마 작성 원칙을 뭐 이렇게 하고 있구나, 이런 구조를 잠깐 볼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뭐 스키마 설계는 반드시 관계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에 뭐 migration 생성 및 적용 이런 걸 얘가 주로 해준다. 뭐 이런 정보는 제가 대강은 알아요. 근데 어쨌든 뭐 이런 걸 얘가 주로 해주겠구나 라고 이제 문서를 확인하고 넘어갔고, design expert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이런 것들을 해라 라고 해놨어요. 뭔지는 제가 사실 검토는 잘 안 했습니다. 그 디자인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서 제가 보고 싶었던 거는 자, 이렇게 이제 서브 에이전트를 만들 때 이제 이 모델을 따로따로 설정해 줄 수 있다는 건데, 이 모델이 주는 그 장점을 가져갈 수 있을까를 좀 확인을 해보려고 이번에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하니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모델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이 front matter에다가 여기다가 모델을 설정을 하면 모델을 설정할 수 있게 여기에 이제 GUI도 생기는데, 이렇게 해서 모델을 설정을 해두면은 그 모델이 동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모델로 따로따로 서브 에이전트를 이제 시켰을 때 잘 하는가, 이제 그거를 좀 확인해 보고 싶었는데 잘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서브 에이전트를 쓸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이 문서를 여러분이 직접 작성하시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보셨던 create sub agent 이 명령어를 쓰셔도 되고 플러스 new를 눌러가지고 만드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만들고 난 다음에 얘가 실제로 동작을 하는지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시켰던 작업은 뭐였냐면 단 한 줄의 작업을 시켰는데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커뮤니티 사이트를 지금 만들어 가지고 러닝을 해보려고 지금 좀 만들고 있는데, 이제 도서 관련해서 이제 이 도서 안에서 이제 각 도서에 이제 게시글을 써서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토론을 하거나 뭐 그런 이제 커뮤니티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운영을 어떻게 할지는 이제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운영자가 뉴스를 올리면 뉴스를 볼 수도 있고요. 뭐 최신 기술 같은 거 여기서 볼 수 있으면 좋겠죠. 뭐 디자인은 좀 초라한 편인데 어쨌든 이거를 지금 서브 에이전트들을 통해서 그냥 완전히 맡겨가지고 한번 했을 때 어떻게 결과가 나오나 이런 걸 좀 보려고 지금 해봤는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막 디자인 엄청 멋있진 않아요. 근데 그 바이브 코딩을 이용을 해서 그냥 무지성으로 이제 작업을 했을 때보다는 디자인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나오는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지금 그 흔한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라데이션도 잘 안 쓰고 보라색도 안 쓰죠. 그리고 뭐 레이아웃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그 뻔한 레이아웃 같은 거 있죠. 그 위에 뭐 카드 3개 땅땅땅 놓고 위에 뭐 carousel 흘러가고 뭐 이런 것처럼 그런 이상한 디자인하고 어느 정도 맞춰서 좀 해주는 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프롬프트를 몇 개 날렸는지 제가 지금 말씀을 미리 그냥 드리자면은 10개, 11개밖에 안 날린 것 같아요. 근데 관리자 대시보드도 잘 나온 것 같고, 기능도 아까 추가를 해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변경을 하는 옵션도 잘 추가가 됐고요. 물론 당연히 저장도 되겠죠. DB가 있으니까 저장도 잘 되고요. 알림 여기 팝업도 잘 뜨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뒤로 가게 했을 때 여기로 가는 건 좀 마음에 안 드네요. 그리고 도서관리 여기 들어가가지고 이제 도서관리 등록된 거 가서 볼 수도 있고, 뭐 수정도 할 수 있겠죠. 제목도 수정할 수 있고, 뭐 저자가 누구고 뭐 이런 거 다 수정할 수 있고, 뭐 표지 URL 같은 것도 이제 넣어서 할 수 있고, 출판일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들어가서 보면은 바로 여기로 가서 질답을 할 수 있는 글로 이동하는 것도 되게 좋고, 댓글도 당연히 동작하고요.
이런 거 할 때 이제 오류가 발생하는 것들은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수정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한 15개에서 한 20개 내외로 날렸나? 근데 어느 정도 잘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구독 같은 것도 만들어 놨더니 이렇게 흔한 이런 구독 플랜 같은 것도 멋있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구독 플랜은 그냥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있고 뭐 적용할 생각은 없는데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근데 이런 과정들을 서브 에이전트들이 이제 각자가 알아서 등장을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 걸 제가 볼 수가 있었는데 한번 그 흔적을 보겠습니다. 억지로 시켜서 해도 되기는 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서브 에이전트를 이제 등록을 하시고 나서 서브 에이전트가 동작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방법은, 자, 이렇게 보시면 저는 관리자 기능을 이제 중요한 것부터 사소한 것까지 순차적으로 모두 구현을 해서 완벽하게 동작하게 하자라고 하고 clean architecture를 준수하고 TDD를 적용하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일단은 좀 복잡한 거니까 일단 플랜 모드로 우리 이동을 해가지고 플랜 모드 너 확인을 해본 다음에 그걸 이제 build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더니 제가 이제 build를 하라고 했더니 자, 요렇게 박스들이 조그맣게 뜨거든요. 원래 이제 커서에서 볼 수 없는 박스죠. 이제 Claude Code 같은 경우는 서브 에이전트가 동작을 하는 걸 또 다른 방식으로 보여주는데, 어쨌든 커서에서도 이렇게 서브 에이전트가 동작을 하게 되면은 각 서브 에이전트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작업하는 거를 이렇게 박스 형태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라우팅 구성 같은 걸 보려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제 생각에 얘가 동작을 한 것 같아요. 또는 얘가 동작을 했겠죠. 여기도 보면은 네, 패턴을 따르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마도 얘인 것 같아요. 얘가 동작을 한 것 같습니다. clean architecture가 잘 얘가 지금 돼 있는지 이런 걸 지금 확인을 하고 나서 들어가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서브 에이전트가, 아, 그렇죠. clean architecture를 이제 이 서브 에이전트가 보려고 이렇게 서브 에이전트가 동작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여기 부분을 봤으니까 데이터베이스 clean architecture 파일 분석 결과인 거 보니까 clean architecture 이 슈퍼바이저가 동작을 한 것 같네요. 어쨌든 커서에서는 이 서브 에이전트가 동작을 하게 되면은 일반적인 이 채팅 형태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회색 박스로 따로 서브 에이전트를 띄워가지고 작업을 진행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커서 플랜을 울트라 모드로 쓰고 계시면 사실 이거 병렬 작업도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병렬 작업을 진행을 하면 얘네가 따로따로 타이머가 돌고요. 동시에 돌면서 작업을 동시에 완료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만큼 토큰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울트라 플랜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라서 제가 이제 테스트만 저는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방식으로 했더니 이제 적은 프롬프트 횟수로 이제 이런 거를 만들 수는 있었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이제 이런 것들이 서브 에이전트의 흔적들인데, 서브 에이전트를 뭐 직접 쓰는 모습까지 보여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그냥 에이전트로 하나, 서브 에이전트로 하나 한 번에 작업을 집중 있게 내가 프롬프트를 짜가지고 하나하나 시킬 거냐. 뭐 예를 들어서 clean architecture로 구현되어 있는지 확인부터 먼저 해라 라고 이제 집중도를 모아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프롬프트 날리고 새 채팅 만들어서 또 하고 하는 거는 똑같은 일이기 때문에 뭐 어차피 상관은 없거든요. 근데 서브에이전트를 쓰면 작업이 좀 더 매끄럽게 되겠죠. 어쨌든 그런 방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여기 또 보면 design expert가 또 등장을 해가지고 디자인 관련된 작업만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서브에이전트가 동작을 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서브에이전트는 뭐 딱히 뭐 실습까지 한 건 없는데 이제 서브에이전트를 제가 적용을 해가지고 이제 제가 지금 스킬은 안 쓰고 있거든요. 또 스킬을 쓰면 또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한데 스킬을 안 쓰고 이제 서브에이전트만 가지고 하면 어디까지 갈 수 있나라는 걸 가지고 좀 해봤더니 뭐 이런 데까지는 왔습니다. 그래서 기능들 잘 동작하고 디자인을 제가 뭐 이제 웬만하면 Anthropic 디자인을 한번 따라가서 해보라 그랬더니 뭐 색깔도 잘 적용을 해주는 것 같고 뭐 이런 아이콘이나 이런 색깔이 튀는 것들은 마음에 안 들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 잘 구현을 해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폰트도 되게 특이한 걸 쓰고 있죠. 그래서 서브에이전트를 쓰면은 뭐 이 정도는 되나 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은 뭐 이 정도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저녁 8시부터 한 11시까지는 진행을 한 것 같아요. 한 3시간 정도 진행을 했는데 하면서 사실 뭐 작업을 많이 한 건 없고 기다렸습니다. 서브 에이전트들이 돌아가다 보니까 각자 다 작업을 각자 하는 걸 기다리느라고 시간 자체는 좀 걸리더라고요. 뭐 보통 한 체감상 15분에서 20분 정도씩은 기다렸던 것 같아요. 어쨌든 서브 에이전트를 하면은 그 정도 하게 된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실제로 토큰을 얼마 썼냐? 토큰을 얼마 썼는지도 보여드려야겠죠. 사용을 해서 결과는 만족스럽게 나왔는데 어느 정도. 실제로는 제가 usage를 가보면은 오늘 쓴 것만 거의 비용으로 치면은 한 10달러 정도 쓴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은 이게 다 보이면 좋은데 이게 한 달 동안 쓴 거라서 한 달 동안 쓴 건 지금 거의 한 토탈 한 200달러, 150달러 정도 쓴 것 같거든요. 어쨌든 그 토큰을 많이 <laughs> 쓴다는 거는 뭐 확실하다. 근데 이제 이론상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서브 에이전트를 두면은 집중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토큰을 낭비하는 방향으로는 안 간다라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계속 해보면서 좀 체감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토큰을 좀 써보고 진짜로 그렇게 되는지 확인을 해보는 등 그런 걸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hooks를 좀 다뤄보려고 했었는데 이 hooks가 아직 커서에서 완벽하게 동작을 안 하더라고요. 이제 개념은 제가 다 익혔는데 이 hooks가 완벽하게 동작하지 않고 제가 이제 개발자는 또 아니다 보니까 이제 개발에 딱 맞는 그 케이스, use case를 이제 제가 떠올리기가 너무 어렵고 설명을 한다고 해도 제가 쉽게 설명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일단 hooks는 좀 약간 보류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rules하고 skills하고 이제 서브에이전트, 요즘은 skills를 더 잘 쓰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죠. 그래서 rules와 skills와 서브에이전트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은 이제 커서가 아니라 Claude Code를 쓰시는 분들도 이 개념을 잡고 쓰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이 정도면은 이제 좀 어려운 주제였죠. 지금까지는 뭐 프롬프트 날려가지고 뭐 앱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뭐 그거를 이제 배포하려면 어떻게 하고 그런 이제 실습 관련된 얘기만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이런 좀 도구를 좀 깊은 단계로 가서 쓰게 되면은 이제 꼭 만져봐야 될 옵션 이런 것들 다 얘기를 했습니다. MCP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 좀 약간 사양이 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진짜로 이제 토큰을 좀 낭비하는 경향성이 있거든요. 진짜로 필요한 경우 아니면 안 쓰는 게 맞아서 이 정도만 이제 설명을 하고 이제 이 심화된 보너스 강의는 마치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이 커뮤니티를 계속 개발을 좀 할 거고요. 커뮤니티가 완성이 되면은 완성이 된 커뮤니티를 이제 들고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제 설명하는 시간을 한번 가지게 될 것 같고, 커뮤니티가 완성이 되고 나면 여기에서 이제 질답을 하거나 아니면 도서를 읽고 나서 이제 궁금한 거를 질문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또는 이제 뭐 제가 알게 되는 빠른 뉴스 소식 같은 걸 텍스트로 이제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이 공간을 마련을 해가지고 이제 구독자분들 이제 좀 있으면 4,000명쯤 되실 것 같은데 4,000명 분들하고 같이 이제 소통하는 공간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당연히 유료 플랜은 없습니다. 그냥 만들어 본 거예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재미는 없었는데 요런 설명, 지루한 설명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